오늘은 그 인라인을 이렇게 처음 배우시는 분들이 배우는 동작 중에 좀 어려워하는 동작, 배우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그 동작 중에 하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그게 여러 동작을 처음에 기초 동작을 배우다가 딱 그게 어려움에 딱 직면하는 동작 하나가 뭐냐면 이 옆으로 가기 동작입니다. 옆으로 가기. 옆으로 가기 동작은 보여드리면 동작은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진행하는 상태입니다. 앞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상태에서 이 가슴과 이 골반을 옆으로 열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이게 전부 다입니다. 앞으로 쭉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가슴과 골반을 열어주는 겁니다. 하나, 둘. 이 동작 자체는 되게 단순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미 진행을 하는 상태이고 이 상태에 대해서 방향을 바꾸거나 아니면 가속을 하거나 감속을 하거나 아니면 정지 동작이 있거나 하는 게 전혀 없이 그냥 진행하는 것을 방해하지 않고 그저 가슴과 이렇게 닫혀있던 가슴과 가슴을 열고 닫혀있던 이 골반을 이렇게 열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단순한 <laughs> 동작을 왜 그렇게 힘들어 하냐면요. 보통 이 옆으로 가기 동작을 해보라고 하면 대부분 이렇게 하십니다. 하나, 둘 한 다음에 이렇게 엉덩이를 뒤로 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엉덩이를 빼지 말라고 아무리 말을 해도 그게 그 엉덩이 빼는 동작, 이 엉덩이가 빠지는 동작을 이 수정을 하질 못해요. 이게 왜 그럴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일단 이 가슴을 여는 동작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이렇게 하는 동작입니다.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이렇게 안을 때 또는 이렇게 뭐 운동 중에 이렇게 가슴 운동들을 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골반을 닫혀있던 골반을 이렇게 여는 동작은 우리가 일상생활 중에 별로 없어요. 근데 이 골반을 이렇게 여는 동작이 어쩔 때 쓰냐면 우리가 양반 자세를 하고 앉을 때 이때 골반을 열거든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laughs> 양반 자세를 하고 앉을 때는 대부분 엉덩이를 뒤로 빼버리죠. 이렇게.
제 생각에는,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 골반을 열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게 20년, 30년간 몸에 이게 체득이 돼버린 것 같아요, 완전히. 그래서 엉덩이를 빼지 말라고 아무리 말해도 골반이 열리면 자연적으로 엉덩이가 빠져버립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옆으로 가기 동작은 이게 직선으로 이동해야 되는 동작인데, 이렇게 직선으로 가야 할 동작이거든요. 즉 앞으로 이동할 때는 무게중심이 내 발하고 발 사이 여기에 있거든요. 그리고 옆으로 갈 때는 무게중심이 이 발하고 이 발 사이 여기에 있어야 돼요. 근데 엉덩이를 뒤로 빼는 순간 내 무게중심은 <laughs> 여기에 있어 버리죠. 그러니까 직선으로 가질 못하고 이렇게 돌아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옆으로 가기 자세가 안 되는 거죠. 옆으로 자세. 그러니까 이 옆으로 가기 자세를 배울 때 가장 중요한 사항은 엉덩이를 뒤로 빼지 않고 골반을 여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엉덩이를 빼지 않고 골반을 여는 훈련은 인라인을 신고는 연습할 수는 없고, 이렇게 지상훈련으로 좀 미리 연습을 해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벽이나 이런 바 같은 거 있으면 발을 잡고 옆으로 가기 자세 다리를 만들고 엉덩이를 이렇게 절대 빼면 안 되고요. 엉덩이를 하고 허리를 거추 세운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런 식으로 그냥 시도 때도 없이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골반이 열리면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고 하는 그게 몸에 익숙한 동작을 엉덩이를 빼지 않고 골반을 열 수 있게 다시 한번, 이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 거라 일상생활 하면서 심심할 때 한 번씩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한 2주 정도 하니까 이 옆으로 가기 자세에서 엉덩이를 안 빼더라고요. 다리를 옆으로 가기 자세 만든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에는 이 부분이 안 쓰던 근육이라 좀 땡기는데 한 1주 이상 지나니까 통증은 사라집니다. 그리고 한 2주 정도 되면 이게 되게 불편했던 동작인데 이 편해지기 시작해요. 바로 그 시점쯤 되면 이 옆으로 가기 자세가 되기 시작해요. 그럼 옆으로 가기 자세는 딱 두 동작으로 이루어집니다. 앞으로 일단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앞으로 진행을 하고 있죠. 시선은 진행 방향으로 있고, 이 상태에서 가슴을 옆으로 절반만 열어줍니다. 하나, 절반만 열어주는 거죠. 그리고 이 다음에 둘 동작에 나머지 가슴을 열고 골반을 같이 열어주는 겁니다. 다시요. 하나, 둘. 시선은 진행 방향. 시선을 이렇게 하는 순간 돌아버립니다. 절대 시선은 옆을 보면 안 돼요. 다시. 하나, 둘. 당연히 골반을 열면 자세가 낮아지게 돼 있어요. 자, 하나, 둘. 이게 전부 답니다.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이 벽 잡고 하는 이 운동하고 이 두 개 동작을 평상시에 심심할 때 한 번씩은 해줘야 돼요. 이게 된 상태로 인라인을 신고 들어가야 옆으로 가기 자세가 되는 거지, 인라인을 신고 어떻게 해보려고 하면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는 빼지 말고 허리를 곧추 세워야 돼요. 그리고 동작 두 개. 하나, 둘. 이렇게 간단한 <laughs> 동작인데 이게 처음 인라인 배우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벽처럼 느껴져요. 저걸 어떻게 하지? 저걸 어떻게 하지? 그 이유가 아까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 생각에는 골반을 벌리면 엉덩이가 <laughs> 자동으로 빠지는 이게 특히 남자들이 더 그런 것 같아요. 남자들은 이 골반도 좁은 데다가 이 양반 자세가 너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그냥 엉덩이가 뒤로 빠져버립니다. 이게 골반을 열려고 하면. 여자들이 조금 배우기가 더 쉬울 거예요. 옆으로 가기 동작은. 여자들은 골반이 좀 남자들보다 이렇게 큰 상태니까.
그리고 이 옆으로 가기 자세가 되면 앞뒤 방향 바꾸기는 완전히 거저먹기입니다. 거저먹기. 즉 무슨 말이냐? <clears throat> 하나, 자, 둘로 가슴과 골반을 열었죠. 이렇게 열어놓은 가슴과 골반을 닫아주기만 하면 앞뒤 방향 전환입니다. 앞뒤 방향 전환은 그냥 되는 거예요. 그냥 옆으로 가기만 되면. 아시죠? 하나, 둘, 셋. 고개를 돌려주는 이유는 그 진행 방향을 봐야 되니까요. 혹은 아예 고개를 안 돌려도 되죠. 하나, 둘, 셋. 이렇게 벌려진 가슴과 골반을 닫아주는 것은 별도로 훈련을 안 해도 됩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동작이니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지상 훈련을 조금 많이 해야 돼요. 이거 옆으로 가기 자세는. 그리고 이 옆으로 가기 자세가 안 된다고 이 동작을 그냥 패스하고 넘어가시면 이 옆으로 가기 자세 뒤에 기다리고 있는 자세들이 이 옆으로 가기 자세를 기반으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옆으로 가기 자세는 꼭 배워야 합니다. 뭐 그런 예를 들면 사실은 이게 T-브레이크도 이게 골반이 열리는 거거든요. 이 T-브레이크가 안 되시는 분도 <laughs> 똑같습니다. 이게 이 골반을 여는 순간 엉덩이를 빼버려요. 그래서 T-브레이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옆으로 가기 자세가 되면 이 T-브레이크는 골반을 절반만 여는 거거든요. 절반만. 이 T-브레이크가 저절로 돼요. 옆으로 가기 자세가 되면 이 T-브레이크는 저절로 되죠. 그리고 C컷. C컷은 이렇게 옆으로 가기 자세에서 시선을 중앙에다 놓고 이 앞쪽 어깨를 아주 조금, 아주 조금만 앞으로 수그리면 이렇게 C자 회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힘차게 멈추기. 이건 옆으로 가기 자세에서 이쪽 발을 들어서 T-브레이크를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옆으로 가기 자세는 이 초급 단계에서 꼭 배우고 넘어가야 할 자세입니다. 자세 잡고 하나, 둘. 다시 하겠습니다. 자세 잡고 하나, 둘. 돌아가죠. 다 같이. 자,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 둘. 앞뒤 방향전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향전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바퀴만 더 돌겠습니다. 자세 잡고 하나, 둘. 엉덩이는 넣고 허리는 꼿꼿이 펴고. 자, 여기서 제가 허리를 만약에 앞으로 수그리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허리를 앞으로. 이제는 허리를 뒤로 한번 수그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골반을 절반만 여는 T-브레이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그리고 힘차게 멈추기 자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옆으로 가기 자세에서 이 다리를 들어서 쭉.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이쪽에서 찍으십시오. 오. 옆으로 가기 자세에서 우와! 예. 이상으로 지금 옆으로 가기를 배워봤는데, 이게 지금 처음 인라인 시작하신 분들이 제일 먼저 어려움을 겪는 이 동작입니다. 이 다음은 우리 슬라럼 동호 회원들이 제일 배우고 싶어하는 동작이 이글이거든요. 다음에는 제가 그 이글을 연습하는 그 동영상으로 보겠습니다.